삶을 변화시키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13가지 성공 습관. 벤자민 프랭클린이 평생 동안 인생의 지침으로 삼고 실천했던 13가지 덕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폭음과 폭식을 피하고 음식을 적당히 먹습니다. 과음과 과식을 삼가하세요. 타인과 나에게 유익한 말을 제외하고는 침묵을 지킵니다. 쓸데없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모든 물건은 정해진 위치에 두고 일은 정해진 시간에 합니다. 질서와 규칙을 지킵니다. 해야 할 일을 확실히 결심하고 실행합니다. 결심한 일은 반드시 실천합니다. 타인과 자신에게 유익한 일을 찾고 자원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고 언제나 유익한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타인에게 해가 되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생활의 균형을 유지하고 화를 내지 않으며 타인에게 관용을 베풉니다. 몸과 의복, 주변을 청결하게 유지합니다. 사소한 일이나 피하고 싶은 일이 생겨도 평정심을 잃지 않습니다. 타인의 신뢰와 자존심에 상처를 주는 행동을 피합니다. 예수와 소크라테스를 본받아 겸손하게 행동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이 제시한 13가지 덕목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폭음과 폭식을 피하고 음식을 적당히 먹으라는 조언입니다. 과도한 음주와 식사를 삼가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적정량을 섭취하라는 의미입니다. 타인과 자신에게 유익한 말만 하고 쓸데없는 말은 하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 불필요한 말로 시간을 낭비하거나 갈등을 일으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든 물건을 정해진 위치에 두고 일을 정해진 시간에 하는 습관을 말합니다. 질서와 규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내용입니다. 해야 할 일을 결심하고 반드시 실행하라는 다짐입니다. 결심한 일은 꼭 실천함으로써 목표를 이루라는 의미입니다. 타인과 자신에게 유익한 일을 찾고 자원을 낭비하지 않는다는 덕목입니다. 효율적으로 자원을 사용하라는 조언입니다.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고 언제나 유익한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강조합니다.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고 생산적인 활동에 집중하라는 의미입니다.
타인에게 해가 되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 정직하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를 하지 말라는 덕목입니다. 공정하고 올바르게 행동하라는 의미입니다. 생활의 균형을 유지하고 화를 내지 않으며 타인에게 관용을 베푸는 자세를 말합니다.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균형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몸과 의복, 주변을 청결하게 유지하라는 덕목입니다. 위생을 철저히 하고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라는 의미입니다. 사소한 일이나 피하고 싶은 일이 생겨도 평정심을 잃지 않으라는 원칙입니다. 침착하게 상황을 대처하라는 것입니다. 타인의 신뢰와 자존심에 상처를 주는 행동을 피하라는 덕목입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존중하고 신뢰를 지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와 소크라테스를 본받아 겸손하게 행동하라는 조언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타인을 존중하는 자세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 13가지 덕목을 통해 자신의 삶을 개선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이 덕목들은 오늘날에도 자기 관리와 타인과의 관계를 개선하며 도덕적 삶을 실천하는 데 유용한 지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